네, 시편 51편의 말씀은 다윗의 시로서 노래 표제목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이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네, 여러분들도 제일 잘 알고 있는 이 다윗의 이 범죄한 사실에 대해서 이제 나단 선지자가 와서 이 다윗의 죄를 정죄하는 이 대목에서 그 다윗이 그 나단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하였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나타내는 구절이 오늘 바로 시편 51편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 시편 51편은 다윗의 수치를 기록한 책이고 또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다윗의 치부를 다룬 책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와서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은 이런 이러한 행동을 하여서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정죄를 받으실 때 혹시 어떠한 반응을 보이시는가요? 아내가, 남편이, 아니면 셀리더가, 주변에 있는 친구가 와서 너 이거 잘못됐어, 당신 이거 잘못됐어 라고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할 때 어떠한 반응을 보이시나요? 다윗과 같이 나의 죄가 너무나도 크다라고 인정하는 모습이 많으십니까? 아니면 아니다, 나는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다, 내가 하려고 했던 것은 그게 아니다 라는 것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그 죄를 부인하려 하시는 모습이 더 많습니까? 저를 아마 생각해 봐도 저도 이 강력하게 부인하고 원래 그러려고 했던 의도가 아니라 분명히 나의 실수고 뭔가 잘못된 것이 있고 당신이 오해한 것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러한 마음을 좀 많이 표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 왕은 저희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이 시편 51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그때 당시에 현직 왕이었습니다. 현직 왕이었기 때문에 누가 와서 그 다윗을 정죄하더라도, 누가 와서 다윗에게 나쁜 말 또 아니면 그렇게 올바른 소리를 한다 하더라도 다윗이 이것을 듣고 기분이 나쁘면은 그 사람을 제거해 버릴 수 있는 능력과 권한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만 봐도 여러분 다 이해할 수 있듯이 아무리 많은 이 검사들과 판사들이 현직에 있는 대통령을 건드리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그 대통령이 임기가 끝났을 때 그 다른 죄를 가지고 그 죄가 있다 없다를 이렇게 다루지 현직에 있는 왕 대통령은 건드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 왕은 현직에 있었고 아직도 많은 임기가 남아 있었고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칭송을 받고 있고 모든 사람들에게 굉장히 찬양을 받고 있고 잘했다고 칭찬받는 왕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요, 누군가 자신을 정죄하고 쓴소리를 함에 있어서도 그 이야기를 거부하지 않고 그 사람을 제거하지 않고 오히려 그 이야기를 마음의 중심에 받아들이고 다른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자복하고 나아갑니다. 이 모습이 오늘 시편 51편의 핵심 단어의 핵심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다윗을 보고 정말로 다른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했던 것처럼 이렇게 다윗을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충분히 자신을 변호할 수 있었고 이 치부가 절대로 세상 가운데 공개가 되어지지 않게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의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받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죄인됨을 인정하고 엎드렸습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다윗을 그렇게 칭찬해 주셨던 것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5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말씀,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이 다윗의 고백은요, 이런 표현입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고 나는 본질상 죄인이어서 다른 어떠한 선한 모습도 하나도 없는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이 다윗이 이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요, 이 죄인됨에 대해서 사람의 유형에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다윗이나 삭개오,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처럼 스스로 진짜 범죄를 하여서 내가 죄인이다라고 고백하는 유형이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경에 기록된 죄인의 유형 중에서는요, 이 죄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입어서 상처를 입고 피해를 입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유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디매오, 죄로 인한 나의 죄인지 남의 죄인지 모르겠지만 그 죄로 인해서 질병이나 여러 가지 마음의 어려움들을 가진 이 삶을 가진 사람들, 그래서 피해를 입고 힘들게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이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들, 바디매오나 날 때부터 앉은뱅이나 아니면 성경에 나왔던 수많은 상처 입은 자들에 대한 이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에는 또 다른 마지막의 형태의 이 죄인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은 죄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유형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유형은 누구냐? 쉽게 이야기하자면 베드로나 바울 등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베드로도 그렇다시피 어떠한 죄의 특별한 모습도 없었고 피해를 입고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은 없었습니다. 늘 열심히 살아가고 혈기왕성하고 자신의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주님을 만났을 때 베드로가 하였던 고백이 있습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오니 나를 떠나시옵소서. 그렇게 아무런 특별한 죄와 특별한 상처가 없어도 스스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사람들은, 이 베드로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어떻습니까? 스스로 열심히 죄인이 아니라고 의인이라고 생각하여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고난을 줬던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도, 이 바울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요약하자면 성경은 이렇게 단 한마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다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로마서 3장 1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과 한계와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태, 상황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이 표현은 조금 부드럽게 표현이 되어졌는데요. 조금 더 직설적으로 표현하자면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한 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거룩한 영광에 이르지 못하여서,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죄인된 존재다라는 것을 성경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 모든 사람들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가진 존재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런 죄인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두 가지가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가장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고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입니다. 상한 심령은 뭘까요? 내 마음이 상하고 너무 아프고 너무 절실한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겁니다. 언제 내 마음이 상해질까요? 언제 내 마음이 이렇게 절실해질까요? 바로 내가 스스로 죄인됨을 깨닫고 그 죄인됨을 인식하고, 하나님, 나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나에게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떠한 능력도 없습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첫 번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우리가 스스로 죄인됨을 인정하고 나아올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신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아, 내가 죄인됨을 깨달았지만 신앙생활을 점점 하다 가다 보면은 죄악된 모습을 이제 더 이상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 번째 이 죄인된 모습, 스스로 이제 의롭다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아 라는 생각을 가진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그것은 착각이다. 우리는 본질상 죄인이고 죽을 때까지 죄인이며 이 죄는 우리가 살아있는 한 끝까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정말로 악하고 강력한 존재가 바로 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여겨야 될 마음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오늘도 죄인, 내일도 죄인, 나는 주님 앞에 늘 영원한 죄인입니다. 나를 주님께서만 만져주실 수 있고 나를 주님께서만 고쳐주실 수가 있습니다. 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오늘 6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두 번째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마음이 진실한 것입니다. 진실하다는 이 단어는 원래 히브리어 뜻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좀 담겨져 있는데요. 안정되고 확실하며 진리 가운데 서며 바르게 되는 이 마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두 번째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이 진짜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하는 것, 간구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즉 바로 회개의 자리로 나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두 가지. 첫 번째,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 두 번째, 회개의 자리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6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회개의 자리로 나갑니까? 하나님, 제 죄가 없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며 나오는 것이 회개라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어서 이 진정한 회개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하겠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시면서 참된 회개의 자리로 나오는 모습은 어떠한 것인지 9절 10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회개의 모습은요, 바로 이 9절과 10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죄를 씻고 죄 가운데서 떠나며 거룩하게 되는 이 회개에 있어서 우리가 행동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라고 오늘 9절 10절 말씀 가운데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회개 가운데 나아갈 때, 회개 자리로 나아갈 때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는 이 의미는요, 이 행동은요, 바로 누가 행하여 주시냐? 하나님께서만 행하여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거듭남, 요한복음 3장에서 처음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단어인데요. 거듭난다라는 이 표현은 니고데모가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당신이 너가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다라고요. 이 거듭나다라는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아노덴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요, 이런 뜻입니다. 위로부터 위에 계신 분이 행하시는 일이 바로 이 아노덴, 거듭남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또 언제 사용되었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상에서 죽으셨을 때, 성전에 있는 이 휘장이 찢어질 때 위로부터 찢어졌다라고 기록이 되어질 때 위로부터라는 단어가 바로 아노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이 휘장을 찢어주셨던 이 단어, 아노덴이라는 단어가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며 우리를 만나주시며 직접 우리 가운데 구원의 길을 내어주셨던 이 단어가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거듭남의 단어와 동일합니다. 우리가 거듭나여질 수 있고 우리가 죄로부터 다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 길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이루어질 수 있고 하나님께서만 우리에게 전하여 주실 수 있다라는 이 말씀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오늘 시편 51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고 싶은 말씀은 단 한 가지 이것입니다. 우리는 늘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죄인됨을 인정하고 그 상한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럴 때 그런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복음을 통하여서, 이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을 통하여서 내가 너를 새롭게 하겠다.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를 거룩하게 하겠다. 오늘 시편 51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나 다시 한 번 더 우리 가운데 의롭다 칭하여 주실 수 있는, 죄인된 우리 가운데 의롭다 함을 입혀주실 수 있는 이 복음의 능력이 오늘 이 시편 51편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다윗과 같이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앞에 늘 상한 심령을 가지고 예배 자리로 나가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로 나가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에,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갈 때에 또 얻어질 수 있는 결과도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고 우리 함께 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아멘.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거룩함을, 이 거듭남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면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더욱더 선물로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원의 즐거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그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새롭게 되는 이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며 또 자원하는 심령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자원하는 심령을 통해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우리 가운데 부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이 구원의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에게 흘러가서, 우리를 통해 사람들에게 흘러가서 아직도 그 죄 가운데 고통받고 있고 하나님께로 나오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 형벌로 떨어지게 될 그 동일한 모습을 가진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게 되어져서 13절에 어떻게 되느냐? 그들도 주님 앞에 회복이 되어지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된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기쁨을 다시 한번 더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오늘 우리 세상에 살아가면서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살아가는 가족들과 이웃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구원의 이 복음의 능력을 흘려보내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기도하며 나가실 때 하나님, 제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죄인됨을 인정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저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께 우리의 솔직한 마음을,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우리를 새롭게 하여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시고 정말 죄인된 우리를 부르시며 기다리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더 정직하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당신을 위하여 살아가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지만 주님, 늘 우리는 한계를 가지고 있고 주님, 늘 우리는 죄인된 모습으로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하나님, 당신보다 내가 내 마음에 내가 스스로 하나님 되기를 원하였던 이 마음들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다윗과 같이 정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마음을 수치를 당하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저의 죄가 드러나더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려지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엎드려지며 거룩하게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고 말씀하시는 이 힘, 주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는 이 거듭남의 일들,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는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일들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회개되어지는 주님, 변화되어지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오며 주여, 그렇게 주님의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마음들이 그렇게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 앞에 그렇게 온전히 올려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죄인된 저희들을 부르시며 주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렇게 할 때에 정말 주님 앞에서 새롭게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의로운 제사와 온전한 번제가 주님 앞에 열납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예배로 우리의 삶이 온전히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죄인된 저희들을 부르시며 이 모든 십자가의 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주님, 주님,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이 십자가를 짊어지며 하나님 앞에 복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스스로 주님 앞에 엎드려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기다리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